안녕하세요. 이태리 사는 한국남자 쟌니입니다. 네, 지금 이곳은 일요일 아침 여덟 시 십오 분 정도가 됐고요. 오늘 저는 티볼리를 가기 위해서 지금 로마 테르미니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네, 티볼리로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버스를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 버스를 타러 가는 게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기차를 타고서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차를 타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표를 사야 되죠. 지금 표를 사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기계를 보면은 이게 현금이 된다는 소리예요. 이건 카드고. 그러니까 현금이 되는 기계에서 하시면은 두 번 하실 일이 없습니다. 저처럼. 티볼리 그래가지고 성인 한 명 이 점 육, 이 점 육 유로. 계속 그냥 이쪽만 쭉쭉쭉 눌러주세요.
Attenzione!
이게 현금, contanti.
Inserire le banconote nella bocchetta in basso a destra in corrispondenza delle luci verdi.
네, 이제 돈을 넣어달라는 소리인데 돈을 넣어줍니다. 이제 이쪽에 보시면 돈 넣는 곳, 이렇게 하면은 딱 이 점 육 유로를 제가 딱 넣었죠. 기다리시면은 이 티켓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탈리아는 아시다시피 제가 모든 게 다 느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기다리세요. 안 나오는 것 같더라도 계속 기다리시면 나와요. 네, 이렇게 아래에서 티켓.
Ritira il biglietto.
오케이, 이렇게 되시면 됐습니다. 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자, buongiorno. 티켓을 그냥 이렇게 보여주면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스탬프는 그래서 양쪽으로 쭉 당겨주면은 찍힙니다. 이렇게 플랫폼 가서 기차 타기 전에 어, 스탬프 찍고 그렇게 해서 기차를 타시면 됩니다. 아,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가는 동안 조금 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Salve. <laughs> 할머니가 인사해줬어요. 맞네요. 빌라 데스테. Dieci. Dieci. Grazie. 와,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진짜 높구나. 이 띠볼리란 도시가 원래는 이제 라틴족들이 세운 하나의 조그마한 독립국가였었는데 이 기원전 사 세기 때 이제 로마에게 정복을 당하면서 이 로마 제국 이후부터는 이곳을 이 돈 많은 귀족들이나 아니면은 황제들의 별장, 휴양지로 사용이 되었다고 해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여기로 와보니까 휴양지로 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 예뻐요. 공기도 너무 좋고 view가 그냥 아주 끝내줍니다. 와, 맘마미아. 지금 분수가 막 보이는데 분수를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백인의 분수라고 그런다고 하는데 어, 이 분수가 되게 특이해요. 보시면은 일단 세 개의 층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 실제로 백 개의 조형물이 이렇게 물을 뿜는다고 합니다. 아, 근데 모양은 뭐 별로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아무튼 굉장히 특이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조금 모양이 좀 그렇다. 아, 분수가 엄청 많아요. 너무 많아. 어, 저쪽에 이제 로마의 상징인 늑대 젖을 먹고 있는 쌍둥이 형제 로물루스와 레무스의 동상이 있네요. 제가 보기엔 소처럼 보이지만 저게 늑대고요. 지금 저 아래 두 아이가 늑대의 젖을 먹고 있는 그런 이탈리아 건국 신화에 나오는 인물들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온 빌라데스테가 이 교황이 되지 못한 이 추기경이 그 한을 풀기 위해서 이렇게 별장을 화려하게 지어놨다고 하는데 교황 안 되길 잘 됐네요. 아, 되게 잘 만들어놨어요. 무지개다. 무지개 봤어요. 오늘 뭔가 될 날인가 보다. 아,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 밖에 광장 쪽에 테이블에 앉았어요. 저는 까르보나라를 시켰고요. 어, 화이트 와인을 시켰습니다. 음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너무 배고파.
Prego.
스파게티가 나왔습니다. 초콜릿이랑 그리고서는 호두, 뭐 견과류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